또 당할 수는 없지. 육손이에게 더, 더, 더 강한 파워! 다크 기어! 핫바 핫바 핫바!
핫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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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파이브!
하이파이브! 스페이스캅 실력 아직 녹슬지 않았는데!
대원 블랙펀!
나? 나 말이야?
단독 배틀은 안 된다고 했을 텐데.
아니, 그래도 놈을 제일 먼저 찾아낸 건 나잖아.
단독 배틀은 절대로. 어?
강력한 메탈힘이 느껴지는구나.
어?
초음파야, 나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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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, 이런.